여러분은 지금 저녁을 시작하는 인도의 한 부부를 보고 계십니다. 그때 채 씻기지 않은 돌멩이를 씹게 된 남편, 아내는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혹한 구타가 시작되는데 다음 날 아침을 준비하는 바두루. 그녀의 목 주변엔 간밤의 흔적이 역력합니다. 남편인 함자는 그녀의 눈치를 살피는데. 술만 마시면 괴물이 돼 버리는 함자. 인도에선 흔치 않은 연애결혼을 한두 사람. 남편의 폭력이 그저 술 때문이라 여기고 구타와 화해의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그 와중에 아이까지 원하며 남편이 나아질 거란 믿음을 버리지 못하는데 바두르의 엄마인 삼슈 하루 이틀 삼 일이 멀다 하고 샌드백 신세가 돼버린 딸에게 아직 늦지 않았다며 헤어지라 말하지만 남편이 변할 것이라 믿는 딸에게 말합니다. 함자의 단골 가게에서 약을 구입한 그녀. 그 e s it is. It is. It is. It is. It is. i 가 is. It is. It is. It is. It is. It is. i 심각한 알코올 중독인 함자는 술을 달고 사는데요. 음료를 마시려는 그를 누군가 비니다 내겐 칼스가 뭔가 수상함을 느낀 함자. 모든 걸 알게 된 그는 창문부터 단속하는데. 게 몰라. 그리고 고문과 다름없는 학대를 시작합니다. 이마에 새로운 상처가 생긴 딸을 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바두르의 시선에 행복한 모습의 부녀가 들어오고 아이가 생기면 남편이 변할 거라 생각하는데 빨간 하이힐과 붉은 드레스 그리고 만반의 준비를 끝낸 그녀 남편을 맞이하는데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빌더의 1시간도 채 되지e 기에 사실 부부가 사는 아파트는 재건축이 결정된 상태지만 유독 함자만이 더 높은 가격을 요구하며 서명을 미루는 상태였고 수영장이 딸린 아파트를 보며 행복한 상상에 빠지는 그녀. m a सब लोग र े ड ं स व ा आपके हस्बैंड के. उनको रात को समझाओ. मना नहीं करेंगे. 심사가 꼬인 함자는 장모에게까지 시비를 벌니다 딸을 위해 화를 삭히는 삼슈 남편을 무시한다 여긴 함자 폭행할 구실을 발견합니다. 하이파이라이프가필요해 예. 사바이 नहीं होती 아ा घर की 를 자리에 앉히고눈꿈뭐라고 तुम ब ी에 में मत आओ करके ब ो 게임을 제안하는 함자 게임 킬때 <놀람> 게임 빨간 하힐은 어느새 흉기가 되고 가르망기 तो हमारा 아니체니 तो ऊपर म 를 시작합니다 <놀람> 남편의 폭력 앞에 그저 무력할 수 밖에 없는 바두루 딸이 걱정돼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삼슈 친구인 줄피에게 연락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줄피? 듣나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남편에게 분노가 쌓이는 그녀 그때 삼슈의 부탁을 받은 줄피가 그녀를 살핍니다 가나, 언제까지 전화했지? 네게 무슨 일이야? 모녀를 아끼는 마음에 입을 여는데 그 엄마가 제시했던 가장 확실한 방법을 고민하는 그녀 그때 삼수의 전화가 울리는데 <놀람> <놀람> 지뢰 건먹고 재발 지리는 모녀들. 무슨 꿈도 내 말도. 누군지. 이거 하나. 시어할 하주만. 이제야 상황을 파악하고. 아 참. 함자의 가정폭력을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무나라면 뭐 될까. 바두르는 잡혀온 남편과 마주합니다. 이섹션 498. 지참금 및 가정폭력에 관한 법률 498A 섹션에 의해 보석 없이 최대 3년을 감방에 집어넣을 수 있는 상황. 컴플레인 क र न 잠시 고민하던 그녀 결정을 내립니다. 컴플레인 하겠어. मेरे ख ि ल l फ क ं प ् ल 어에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데 라우틴 안다. छूट ज ा 독침을 숨긴 간사한 혀를 놀립니다. 가르니거또 <립> 맞다 <립> 사랑해서 때렸다는 개소리와 함께 사실 나로 며칠 छूट जाए. 하 물로 그녀의 동정심을 유발하고 마무리로 아이가 생기면 술을 끊겠다 약속하는데 이번에도 남편에게 넘어가 버린 바두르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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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고는 결코 변하지 않는 인생의 진리를 말해 줍니다. <목소리> 갇혀버린 정갈이 개구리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기를 옮겨달라고 말이죠. 그러자 개구리가 묻습니다. 너이야 정갈은 말합니다. 내가 널 쏘면 둘다 가라앉을 텐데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냐고 말이죠. 개구리는 정갈을 믿고 강을 건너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이 개구리는 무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고 그러자 정갈은 말합니다 삼슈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본색을 드러내는 함자 장모님에게 폐약을 부립니다 그때 폐약을 넘어 폐륜을 저지르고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상황에 말을 잃은 삼슈 차에서 내린 그녀는 대신 사과를 하는 딸에게 결정하라 말합니다. 하지만 바두로는 끝내 남편을 선택하고 삼슈는 돌아서는데요. 재활용도 불가능한 인간 쓰레기인 함자는 신고자를 찾을 생각뿐입니다. 집에 돌아온 삼슈 오래 전 떠나버린 남편의 사진을 보니 마음이 더욱 무거워집니다. 그렇게 사이좋던 모녀의 사이는 멀어져버리고 근무를 하던 함자는 갑작스런 복통에 병원을 찾는데 간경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집에 돌아온 그를 반기며 바두루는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고이 아니고해. 그토록 바라던 아이를 갖게 된 그녀 행복한 가정을 이룰 거라 기대합니다. 아야나질다 강경화 사실을 숨기며 아다반 아이를 위해 술을 끊겠다 약속하는데. 미바 치킨 바카리바 셰프 사업을 시작한 삼슈 할머니가 될거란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사게 아버지님. 딸의 행복을 위해 사위마저 용서하는데요 약속대로 술을 마시지 않는 함자 태어날 아이를 기다리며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사업까지 성공하며 바라던 행복을 찾은 듯 보이지만 집요한 성격의 함자 바꾸 바켓 말고 벗어게 하고

집에 돌아온 함자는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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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 s t b 라 n 자 o u r Mais tu s a i 정신님에도 불구하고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는 함자. sais, tu s 그리고 그녀를 계단 아래로 정신을 차린 바두으로 안타깝게도 말로는 어찌 표현하지 못할 슬픔을 느끼는 그녀, 감당 못할 슬픔에 그때 부현듯 정작 죽어야 할 놈은 따로 있음을 깨닫습니다. 다음 날 딸의 연락을 받고 급히 걸음을 옮기는 삼슈. 엉망이 된 집에서 사뭇 달라진 모습의 딸을 보게 됩니다. 힐링 버드 오금이. 앞 배팅 잘우. 정신을 차린 함자 비록 멍투상이지만 전에 없이 당당한 모습에 바두루가 사인 करो. 하트 콜살린 또 잔세라이. 덜 맞았는지 도통 상황 파악을 못 하는 함자에게 게임, 게임, 게임. 바두르 렌제, 렌제. 참아왔던 분노를 아! 쏟아냅니다. 백티티. 그. 그제야 상황 파악이 끝난 함자. 저리로, 저리로. 점. 우주의 기운을 모아 집을 짜내는 함자. 하지만. 마린기 개스. 바두르는 그를 공지에 담아 죽일지 아니면 물에 담가 죽일지를 고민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앗아간 남편에게 복수를 꿈꾸는 바두루 과연 그녀의 복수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강구바이 카티아와디 마피아 퀸의 알리아 바토와 델리 크라임의 세팔리샤가 모녀로 만난 이 영화는 가정폭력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블랙 코미디라는 장르로 <laughs> 유쾌하게 풀어내려는 영화인데요 민감한 주제이니만큼 마냥 웃으며 볼 수는 없었던 영화였습니다. 달링. 넷플릭스를 통해 시청하실 수 있는 영화 달링스 소개해 드리면서 지금까지 콩동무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